네, 반갑습니다. 테마불사 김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장 어떠셨습니까? 별로 재미가 없었죠? 오늘 조금 약세장이었다. 증시에서 뭐 돈이 크게 돌지도 않았다. 주말에 미국에서 이제 비비비 법안이었죠. 이제 인플레이션 법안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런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증시에 조금 호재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국내 증시는 크게 변동성이 없었다. 어, 또는 개별 종목으로서 굉장히 강한 종목은 버킷스튜디오. 어, 요번 주에 영화 헌트의 개봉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랐다고 하는데 거래 대금으로 봤을 때나 외국인 매수세로 봤을 때나 굉장히 강했습니다. 외국인이 영 점 팔오 퍼센트 이제 지분율을 갖고 있었는데 단숨에 삼 퍼센트, 오늘 장중에만 백육십육만 주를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삼 퍼센트대 지분율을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애플페이 국내에서 시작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한국정보통신, 한창바이오텍 대주주가 바뀌면서 삼연상을 갔어요. 이틀은 점상, 오늘은 상한가 삼연상을 갔고, 요거는 천연가스, 코닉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스팩 합병 상장을 하고 질질 밑으로 새다가 금요일장, 오늘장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들. 아무튼 내일 이슈를 한번 체크하면서 내일 어떤 섹터에 수급이 몰릴지, 돈이 몰릴지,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들을 매매하면 될지, 어떤 섹터를 매매하면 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팔월 구일 날 시, 그 스케줄을 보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첫 특별 사면 최종 심사 예정, 대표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이재용 지금 삼성 부회장 맞나요? 아직 부회장, 회장인가요? 아직 부회장 맞나요? 아무튼 이 두 명이 사면 그리고 복권 문제로 이제 거론이 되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종목들은 조금 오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이화공영, 우원개발, 그리고 특수건설, 그냥 다른 종목들 이슈 없고 테마 없는 종목들 회복하는 만큼 이렇게 이평선 타면서 회복을 보여줬는데, 내일 아마 뉴스가 붙어 나오면서 뭐 우원개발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거래량을 한번 터트려 줬죠. 내일 한번 더 쏠자리, 요 윗꼬리를 메꿔주는, 어, 갭상승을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정치 테마주는 증시에서 좋아하는 재료다 보니까 이명박 사면 관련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 특수건설, 그 중에서 거래량을 한번 터뜨렸던 우원개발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내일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어, 정, 정부 서울 청사에서 이백오십만 호 플러스 알파 공급을 중심으로 하는 가칭 팔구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랍니다. 그러면 당연히 건설주들이 굉장히 강하겠죠. 건설주 종목들 중에서 끼가 있는 종목들이 몇 종목들이 있죠. 왜냐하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건설 관련 업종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끼 있는 종목들로 추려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덕신하우징, 뭐 최근에는 범양건영, 그리고 뭐 동신건설, 일성건설 이런 종목도 볼 수 있겠죠. 희림도 이렇게 주택건설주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희림도 상승할 수가 있겠고, 제 생각에는 뭐 덕신하우징이나 뭐 희림, 어, 제가 좋아하는 동신건설 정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아무래도 정책이 발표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급이 도로, 들어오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외에도 정책 발표가 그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설주 섹터가 내일 수급이 좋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 중에서 끼가 있는 종목들, 뭐 덕신하우징, 그리고 희림, 그리고 뭐 동신건설 이런 종목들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십 일 모레에 이제 칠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한국 시간으로 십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관련해서 제주은행하고 푸른저축은행, 아무래도 그 인플레이션이 유월달 지표에서 조금 꺾였죠. 그래서 정점이 나왔다. 이제 하락 추세다. 이런 기대감으로 이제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그 정점이 꺾이고 이제 하락 추세라는 기대감으로 증시가 조금 회복을 하고 반등이 나왔는데, 칠월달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칠월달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니까 그걸 소비자 물가, 어, 물가 핑계로 금리 인상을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해서 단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차트도 괜찮죠. 제주은행하고 금리 인상 관련해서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제주은행하고 푸른저축은행 이 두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챙겨보시면서 요 금리 인상 관련해서 뉴스가 붙어 나오면서 제주은행하고 푸른저축은행이 이제 이파상승, 이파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렇게 내일하고 모레 단기적인 스케줄을 챙겨보면서 관련 종목들, 관심 종목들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세계의 질서를 주도하는 지구의 대장 미국에서 엄청난 돈을 풀어가지고 친환경 에너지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도 주고 돈도 밀어주고 하기 때문에 이런 세계의 질서를 거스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 기업들 많죠. 그런 종목들도 어, 정리를 하셔가지고 지켜보시길 바라겠고, 개인적으로는 대명에너지가 내일 뜰 것 같아요. 대명에너지. 그래서 대명에너지도 어, 관심 종목으로 챙겨보시면서 어, 매매하시는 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인 스케줄을 보시면서 관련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관심 종목만 챙겨놔도 코스피, 코스닥 수천 종목에서 내가 집중을 할 수 있는 몇십 종목으로 추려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테마불사 김팀장이었습니다. 또 뵙죠.